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변하는 세상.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모두가 행복하기 위한 소프트웨어는 무엇일까요? 지난 유월 이십구일부터 백이십칠 일간 하나의 목표를 향해 힘차게 달려왔던 S 히어로들.
떨리고 긴장, 기대되기도 해요.
발표에 대한 준비가 좀 부족한 것이 아쉽습니다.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승까지 하겠습니다.
누군가에게 내 아이디어를 설득하는 게 쉽지 않았지만 이천사백여 팀 학생들의 소프트웨어를 향한 열정은 누구보다 진지하고 뜨거웠습니다. 잠시 학교를 벗어난 학생들은 보고, 듣고, 배우는 것을 넘어 생각하고, 토론하고, 직접 만들어보며 행복을 주는 소프트웨어를 위한 진지한 고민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행복이라는 주제에 초점을 맞추어 아이디어를 고민하다 저희와 같은 공부하는 이들에게 도움이 되고 행복도 함께 줄 수 있는 제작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노인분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한 소통이 가능해서 고독감도 줄어들고 삶의 만족도도 높아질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개인의 문제는 물론 이웃과 사회를 향한 성숙한 생각들은 함께한 어른들의 고개를 끄덕이게 했고 때로는 놀라게 하기도 했습니다.
가족 간의 관계를 개선한다든지 사람들과 어떤 행복을 나누기 위해서 무슨 일이 필요한다든지 노약자나 장애인한테 또 어떤 소프트웨어가 필요할지 여러 가지 방면에서 생각들을 많이 하고 온 것 같아요.
우리랑 사회를 보는 관점이 조금 다르다는 생각을 했고요. 자신들 눈높이에서 어, 문제를 바라보는 게 저희로서는 이제 참신하고 어, 신기한 면도 있었고요.
이게 되고 나면 다른 데이터는 사실 그냥 베리에이션이에요.
특히 삼성전자의 임직원 멘토와 함께하는 시간은 막연했던 소프트웨어 구현이 구체적인 현실로 다가오는 시간이었습니다.
멘토링을 받으니까 유의할 점이나 피티 만들 때 강조해야 될 점, 주의해야 될 점 같은 거를 확실하게 차근차근히 말씀해 주셔서 어떻게 해야 될지 갈피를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전문가분들이신 멘토분들에게서 소프트웨어에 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매우 뜻깊었습니다.
학교 공부와 학원, 시험으로 빽빽한 시간표 속에서 아이들은 자신의 꿈을 잊지 않고 즐거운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동안의 땀과 노력의 열매인 나만의 소프트웨어를 수확할 시간. 내가 꿈꿔왔던 행복을 주는 소프트웨어가 현실이 되는 순간뿐입니다.
막상 만들고 보니까 어, 내가 이런 거 만들 수 있네 라는 느낌도 들고 되게 뿌듯했어요.
새로운 데 경험할 것도 많을 것 같은데 그런 경험들의 밑바탕이 될 수 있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대회를 통해서 직접 제 아이디어를 정말로 뭐 구현도 시켜봤고.
나중에 더 큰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도움이 되는 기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아이들하고 얘기하고 눈을 맞추고 그 아이들의 생각과 그게 곧 우리나라의 미래고 우리 사회의 미래거든요. 우리 인류의 미래. 그걸 미리 보는 것 같아서 너무 기뻐요.
준비되셨나요? 힘차게 날아오를 준비 말이에요. 여러분의 생각이 날개를 달 수 있도록, 그려온 목표를 향해 힘차게 발돋움할 수 있도록, 그리고 꿈을 향한 비상의 날개짓이 멈추지 않도록 삼성전자 주니어 소프트웨어 창작대회가 함께하겠습니다.